여름엔 냉면을 먹어야 돼?
응.
주원이는 메밀냉면. 메밀냉면.
메밀.
면치기 좀 보여주시죠. 오, 좀 빨리 먹었는데? 맛있어?
응. 나 왜 냉면이 맛있는 걸까?
새콤하니까?
면이 잘 안, 안 퍼져.
메밀전병도 먹어봐.
내가 좋아하는 메밀전병.
매콤해서 좋아?
응. 이거 먹으면 스트레스 풀려.
그거 먹으면? 무슨 조그만한 게 무슨 스트레스가 그리 많이 쌓였어? 맛있다?
응. 완전 맛있어.
음, 다 먹어?